마이크 쓰는 사람.
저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 <clears throat>
네.
잘 부탁해요.
저도요.
화이팅!
화이팅!
지나가지.
<laughs>
이쪽이야.
어?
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장치 준비 완료.
저 레이더가 영혼 근처로 못 오게 만들어주지.
넌 뒤졌다.
이 볼게요.
네.
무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요.
애들 장난이야, 뭐야?
우리 팀 잘한다.
이대로 물러서지.
<laughs>
우와, 잘한다.
아까웠어요.
인정이요.
<laughs> 깜짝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이젠 아껴도 소용없어. 다 써버려.
오퍼레이터로 다 잡아볼게요. <clears throat>
일단 네 명 잡고 시작할게요.
네.
휴식.
A인 것 같아요.
석현이 컷.
뒤에 몇 명 있어요.
벽을 세웠어.
겹쳤어요. 얘넨 못 들어와요.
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새끼도 있어요. 잡아주세요.
준비 완료.
잡았어요.
네 전술은 실패야.
잘했어요.
하이.
공수교대.
<clears throat>
좀 쉬고들 있어.
이 씨발!
나이프 투척.
제가 복수해 줄게요.
섬광탄이다.
재장전 중.
야, 씨발! 빨리, 빨리!
시돈 좋았어.
자! 야, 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, 씨발.
까비요.
제가 뒤에 볼까요?
제가 볼게요.
당당히 나서자. 우린 발로란트.
감사합니다.
우리는 전사들이다.
<laughs> 체임버님.
네.
씨발, 공삼공이 뭐예요?
죄송해요.
분발하세요.
네.
와, 씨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씨발, 왜 총이 안 맞지?
씨발, 공사공이 뭐예요?
매치 포인트.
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노력하라고.
죄송해요.
체면은 차려야지.
저희 팀워크 좆도 안 맞으니까 따로 해보죠.
좋아요. 미드 계속 나오던데 미드 잡고 할까요?
여기다.
좋아요.
여기야.
리콘 여기 깔려요.
제가 리콘 부술게요.
네, 제가 죽일게요.
<clears throat> 네.
아깝겠군.
씨발년 잡았어요.
저쪽이야.
나이스요.
재장전 중.
눈을 가려.
에, 씨발, 이 새끼 뭐예요?
궁극기 준비 완료.
미드에 한 명 있어요.
제가 살려줄게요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어, 감사합니다.
이거 좀 불쾌한데.
살려주세요. 이 새끼 사이트에 있었어요.
여기다.
수반현 어딨어요?
벽을 세웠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한 명씩만 잡는 거예요.
네.
이런 씨발놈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 하나 있어요, 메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<laughs>
<laughs> 좆됐어요. 아.
죄송해요. 제가 똥 쌌어요.
수비팀 승리.
다음에 만나지 마요, 우리.
씨발년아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